어.
아이고, 좋네.
아이고, 좋네.
어, 비, 비도 오고.
칠보산이 딱 보이네. 음.
야, 우리 여기 처음 왔는데
음, 음.
음.
제대로 딱 왔다, 그지?
그러니까, 아이고, 뭐, 주변에,
아, 시킨 대로 하면 없잖아. 어,
아니, 여기
주변에 사람도 안 오고 그러니까 조용하고
어, 음, 어,
테크가 너무 좋아.
엄청 좋네.
어.
어, 나 이- 원래 이런 데 오고 올려 했었어.
이
그렇지?
응.
아유, 아유, 진짜
응, 음.
그, 어.
뭐 물도 깨끗하고 뭐 조용하고 공기도 좋고.
아니, 여기 사장님이 엄청 좋으신 분이래.
음, 아,
사장님이 털, 털이 많아서 너, 너, 더 좋다.
어. 어.
아이고.
<laughs> 어.
우리 사장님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.
아유, 소문났더라고.
야, 근데, 이거 칠보산에 안개,
수염을
어.
안개 봐봐, 안개.
길르시고, 음.
어? 저 안개 봐봐, 안개. 어?
이제 이거, 이거, 이거.
봐봐.
산, 산도
자,
어, 어, 어?
좋고.
감자전에
감자전
아,
하나씩 주시고요.
좋다. 감자전에, 미야, 이찬미,
오, 노릇노릇 맛있게 잘 구워졌네.
저기, 저기, 저거 주세요.
이찬미, 이송미,
그거 주세요.
음.
이송미, 저 안개 한번 봐봐.
아, 그 실명을 막
칠보산 안개 봐봐.
음.
거론하면 안 돼.
그러니까
어, 어,
어.
아니 그 참 그 다시 불러.
어. 아이,
편지, 편지.
내가 누구라고? <laughs> 나
송미야.
작은 미야.
아, 뭐 어때요? 저, 바위 한번 봐봐.
응.
너무 웃긴다.
안개 한번 봐봐, 안개.
응.
어, 수증기가 막
뭐 있어? 어.
어, 어,
피어오르네 산에서.
네.
야,
아,
아니, 진짜
훌륭하다.
좋습니다.
비, 비가
이렇게.
어.
오니까 운치가 있어.
근데
아니 산이 참 영험해 보여.
음.
근데 사장님은 우리 보고,
그래서 사장님 대박 나시겠어요.
어.
우리 보고, 오줌 누라 하고 없네?
뭐 하라고?
오줌 누라 하고 어디 가고 없네?
오줌 누라 하고?
어, 어, 어디 가고 없어.
오줌을 누래 여기서?
오줌 누러 가셨나?
아, 바쁜가 보지.
어,
오줌 누러 가셨나 보네.
전화가 많이 오더만.
음.
어.
그다.
전화가 뭐 애인한테 오는지 손님한테 오는지 모르, 모르겠다.
어, 알 수가 없지.
어. 근데 전화, 전화 오면 흐뭇해.
뭐 뭐.
음, 그렇지.
사장님은. 응.
근데 뻔뻔하나 참 연기 잘한다.
어?
<laughs> 아, 연기 잘한. 끼어들 틈이 없네 그냥. 아이.
<laughs> 이제 껐어, 이제 그만, 형님아. 아이고, 참말로.
아, 부끄럽네.
어. 이게,
애드리브의 또 이 대가였어?
영동에, 영동에 영화 있잖아.
음.
그 호두, 나홀로 집에.
음.
딱 그 생각이 난다, 나는. 비가 오니까 호두나무가 이, 이파리 많잖아.
음.
음.
이파리가 소리에 빙 떨면서 비가 오고.
어, 할머니랑 꼬마 나오는 영화?
응, 응, 응.
그게
옛날에,
음.
영동에서 찍은 거야?
어, 영동에, 어.
아, 배경이 영동이야?
그때 그 유, 유 뭐지? 아,
그, 그 애.
뭐, 조그만 놈 있잖아.
어.
가한 이만큼 컸대.
그래. 잘 컸죠.
음.
응, 그러네.
그래요?
어, 유머 있어, 그만.
음.
응,
음.
테레비를 안 보니 뭐.
응, 응,
군대까지 갔다 왔는데? 응. 그거 엄청 오래됐다.
응.
그죠?
그렇지, 그 영화 나온 지가
음.
그러니까, 어.
한 이십 년 된 것 같아.
이게 비가 오니까 빗소리가 하니까 그러지. 또,
근데 이 펜션 진짜 완전
아유.
음.
최고인 것 같아. 외지면서 외돌아 있으면서 너무 이
특히,
어.
주물 장식이 사람을 홀리는 뭔가 신비로운 이 공연 예술, 이게 이게 작품인데 이걸 보러라도 꼭 와야 될 것 같아.
어, 음. 그럼,
다음에 또 와, 다시.
어, 음.
그, 여기 입소문 내지 말라 그랬어.
그래, 조용히, 조용히
조용조용 얘기해.
음,
말해.
어,
안 돼. 입소문 내지 말라 그러니까
사람 많이 오면 피곤해.
어,
사장님 얼굴이 새파래지신 거 봤어?
응, 사람 많이 오면 피곤해.
어. 많이 오면 피곤해
음,
어,
하셔.
음.
어,
소문 내지 마.
어.
어, 어. 올 사람만 오는 게요. 음.
조용조용.
아, 이거 선, 선타.
아유,
비밀을 누설하면 안 돼.
아, 여기, 저기,
선타.
음,
서, 선녀탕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.
아, 진짜 시원하네.
그 동화책에 나왔다는 선녀탕도 가봐야 돼.
어.
저, 저, 소나무 봐봐. 솔방울 봐봐. 더 그렇잖아. 그지? 저 봐봐.
이거 아니 이거 먹고
원래 지금 소나무가 퍼래.
아니, 솔방울 봐봐, 솔방울.
솔방울,
저 위에 산책하고 오자.
아니, 저거 봐봐.
먹고 좀, 이거, 이거, 뭐.
어, 이거 먹고 대충 치우고.
음, 솔방울이 그렇잖아. 솔방울이. 응. 요 오니까 다 푸른데 사장님 수염만 보였네.
솔방울이, 솔방울도 퍼렇고,
음, 음, 음. 솔방울도 그렇고, 연님도 그런데
음,
이거 짱가 쓰면 되는 거지.
사장님 수염은 보였네.
왜, 왜 자꾸
어, 어,
그러네.
펄럭거리나 그랬다.
어. 이제, 이제 종료 안 됐나?
아, 이제 그 얼른 얼른 오세요. <laughs> 어.
이 자세가 편하네 보니까.
한 잔 먹게. <laughs>
많이 애롭다. 힘이 막 이제 온나 그만. 아, 참말로.
혹시 저기 꿈이 아직도 못 이룬 꿈이 혹시 촬영 감독? <laughs> 아니 뭐 영화 감독? <laughs> 봉준호?
아, 참, 뭐 자연스러운 거 좀 한번 찍으려고 그랬더니 참, 좀 자연스럽게 좀 드세요.
아,
그냥 쓸데없는 얘기 좀 하지 마시고.
그래요?
빨리 드세요.
뭐 먹어야
지금부터
아니, 그,
돼?
다시 편집.
아니, 호수염은 염색을 했나?
큐.
새카맣네.
아니, 그러니까 그 수염에 아주 새카만 거 보시면
그러니까. 어. 내가 봤을 때,
그 나이 속이는 거 아니야?
젊으신 거예요. 응.
내가 봤을 때 사십 대인데. 밑집 가자, 밑집.
어, 엉아 취소.
어?
그래, 뭔가 서류를 보기 전 못 믿겠다.
행님, 행님, 행님 맛.
언제 형?
에이, 안 찍어.
밑집 가자.
아이.
밑집 가자. 아, 진짜.
안 찍어, 안 찍어. 아이.
내가 봤을 때.